근데 나 재능이 있어. 내가 봤을 때 나는 재능이 있어. 창의성이 좋아.
창의성, 롤체에서 가장 중요하지 않은 게 그겁니다. 그거를 발휘하는 순간 이제 밑으로 매다 꽂히는 거예요.
뭔 소리예요?
나만의 덱 이런 거 이제 하기 시작하면
아, 유연한 덱전환, 유연한 발상.
발상은 안 돼. 발상은 닫혀 있어요.
저희 플레이를 한번 감상해 보시죠. 어?
오, 뽀리를 좋네요. 뽀리를 돌려주시고.
오, 알이다.
이러면 릴뽀조아 각이 이젠 내가 주인공의 쓰레기. 거강 아주 좋은 템이고. 그러면 돌려봐 일단. 좋은 거 나올 수 있어.
이건 별로인 것 같고.
아니, 나쁘지 않아. 근데 릴뽀조 하니까 릴뽀조 중에 이제 친구 만들기로 나오면은
슛!
오! 업은 이제 영원히 찍지 마. 자, 조이 쇼진 주십시오.
이겼는데요?
이기면 이기는 대로. 약간 일단 기본적인 그게 있긴 하네요. 재능 있네. 이게 가장 큰 재능이거든요. 그리고 그 중간 말고 좀 끝에다 더 주실래요? 조이 좀? 굳이 이렇게 중간에 두는 이유는 뭔가? 끝?
삼성이라 멋있잖아요. 스포트라이트.
왼쪽 끝에 두라고. 네. <clears throat>
이게 리보 좋아해요?
예, 그런 셈이죠.
그래서 리보 조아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게 뭔데요?
아리 그 얘가 나중에 아르카나라고 효과가 있거든요.
네.
팀에 삼성이 많을수록 주문력이 올라가. 이제 그래서 아리 삼성 찍고 저 릴보조를 다 삼성을 찍고 하면은 아리가 이제 Q를 던지면은 애들이 그냥 대가리가 다 터져서 뒤져.
아, 시, 아리가 신이 되나요?
어? 그러면 다섯 해자로 파는 거네? 좀 이제 상대 좀 정찰 좀 해보실래요? 비는 턴 왜 이렇게 안 나올까? 릴보가 이런 거에 대한 좀 생각을 하면서 좀 써야 되는 게 헤크.
그냥, 그냥 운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일단 그 주사위 던지기를 냅두고 빛의 속도를 돌리죠. 마녀왕관은 못 써. 파묻힌 보물 좋은데. 이러면 주사위 던지기도 돌려보죠. 파묻힌 보물 씁시다. 야, 그래도 어? 타릭 미친. 타릭 씁니다.
뭐, 다랬어?
달달. 지금 연승을 너무 해서 내가 볼 때 주술을 계속 사면서 하는 게 맞을. 주술 사면서 연승 지키는 게 돈 더 많이 벌 것 같아.
쟤 뭔데 제이스가 삼성이야.
신이 뭐 너도 삼성인데 쟤도 삼성일 수 있지.
아니, 나는 증강으로 뽑은 거잖아. 아, 이 프리즘 중이구나. 나는 삼성을 주는 증강으로 뽑은 거고, 느낌이 다르지.
그런데 님도 뽀삐 삼성이잖아요.
아, 맞네. 뽀삐 삼성이구나. 이게 원래 제가 한 거는 기억을 못 한다고 다음 거는 기억을 하고.
뭐디.
아, 게임이 너무 쉬운데. 자, 이제 그 릴뽀조 나왔죠? 이제 6렙까지는 업합니다. 1코를 다 찾았기 때문에 이것도 뭐 천천히 하려면 천천히 해도 되고, 나라면은 그냥 6렙 가고 타릭 넣었어. 타릭 넣으면 4요새잖아. 절대 연승 안 끊긴다는 마음으로. 만약 여기서 이제 연승 끊기면은 이제 아, 엎칠 거라고 마음이 아파지기 때문에 그럴 일 없을 것 같네.
아픈데요? 상대가?
그럼 뭐함? <laughs> 그냥 쭉 잘 버틸 테니까.
투자는 안 쓸 것 같은.
투자 같은 건 하는 거 아닙니다. 리롤 덱이니까. 지원 골렘 조싹입니다.
지원골 조싹이라고요?
그래, 얘는 빨리 죽는 게 이득이야 지금. 지원 골렘 제가. 아니 상관없어. 골렘 지금 죽는 게 이득. 골렘 지금 지원템이 자기 뒤지면 템 떨궈주는 거라. 골렘 빨리 뒤져야 돼 골렘. 아 씨발 3캔치까지 나왔. 뭐임? 지금 핵슴?
저 재능 있다니까요.
그러게 진짜 있네. 개 잘하는데? 배워야겠다. 야. 내가 한 두 판 더 하면 이제 내가 배워야겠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야, 근데 릴보조아는 겹치면 좆되겠다. 삼성을 못 찍으면 썩는 덱이니까. 눈치를 좀 많이 잘 봐야겠는데?
도장되니까.
뭐야. 5%로 먹었다. 그냥 너 바꾸자.
내가 25초 전에 이길 듯. 아니 어떻게 6레벨에 4코 이성을 띄울 수가 있지? 그것도 본인이 쓰는 걸?
야, 재능 있다니까.
쟤는 이따가 아니야. 이건 세계 선수권급 씨발 게임이야. 이렇게만 나오지? 그러면은 롤체 그 월드컵, 롤드컵 그 우승할 수 있어. <laughs> TFT 월드컵 우승 가능함. 나쁘지 않을 듯. 아리아나 나왔다.
알이 하나 남았다.
헤카림 뽑죠.
헤카림 두 개 남았다. 어?
탱템 만들죠. 이러면 워모그가 좋긴 한. 아니면은 아 저거 하나 더 주면 되겠다.
하나 더? 얘 누구한테 주고? 헤카림 삼성 만들면 헤카림 주고 싶은.
아니야. 뽀삐 주든 릴리아 주든.
릴리아를 하나 더 주라고?
중복템. 응.
아, 중복이 돼.
응.
너 해라?
뽀삐 줘도 되지. 이 연승이 안 끊기면 헤카림 삼성은 그냥 당연히 하는 거잖아.
너 됐다.
이제 그냥 어우 그냥 좀 마음 편히 엎지으면 되겠네. 이제
미련 없이 가면 되나요?
이런 둘 게 뭐가 있어. 다 했는데. 내가 볼 때 이제 그 뭐지?
여기서 이제
다른 롤체를 켜서 롤체를 하다 와도 돼.
모니터 끄고 잠깐 쉬고, 누워서 쉬고 올까요?
그래도 돼. 그 정도로 덱 파워가 세.
어디 아르카나 한번 보고 싶네요. 알이 얼마나 센지. 삼성. 벙.
자, 마방템을 두 개가 갈리오가 그냥 녹습니다.
뭐지 이거? 용발했다가
전설 마방템의 용발준 갈리오가 삼성 갈리오가 그냥 녹죠.
이 새끼 뭐 통 그냥 뭐 하나 통 갔다 이거 잘 봐라. 뭐 하나 통 갔다 오면 통 하고 죽는데?
이응신.
하나 남았다.
개병신 게임.
제라스?
제라스 5코인. 그래서 원래 8렙까지 찍는 게 맞아. 사실 8렙까지 그냥 이제 up 찍으면서 헤카림은 어차피 자만추로 나올 거고 웬만하면 또 아무도 안 집었으니까.
지는데요?
<clears throat> 안 져.
상대가. <laughs>
<laughs> 안 나오냐 하나가. 난 모르가나 팔고 뽀삐 주고 상관없어요.
야호. 어차피 팔레 못 갈 것 같은데 그냥 리로 쳐서 제라스 한번 찾아볼까요? 아, 그 제라스 넣어도 찾아도 어차피 못 넣잖아.
제라스 1퍼야. 그러니까 이제는 up 찍어야 돼. up을 찍든 사실 이제는 이제 그냥 그 롤을 저 주술 저 표시 보여. 잠그는 거 위에 주술 보여? 잠그는 거 위에 주술. 아이고 졌네.
전승 우승은 깨졌습니다.
지금 이제 그 솔직히 말해서 배치가 개구려서 진 거거든요. 일단 딜러 라인 왼쪽으로 몰고 그 애들은 중앙에 있는 게 맞습니다. 탱커는 기본적으로 릴리아는 제일 중앙에 있는 게 맞고.
늦었어요. 이러면은 피도 많은데
다이애나 빨리 죽고.
8렙까지 기다려볼까요? 근데 이게 나올 수 있는 템이에요? 구인수 저 <laughs> 개수가?
저거 그거잖아. 저 뭐냐, 증강이야 증강.
졌는데?
못 이겼네.
제라스 뽑기?
이걸로 뭐 제라스 뽑아보든가.
슛! 세상은 절 버렸어요.
위송.
어떻게 이번 판은 못 이기냐?
일단은 아리가 딜은 잘하고 있네.
야, 올라프만 잡아. 아, 씨발, 저기서.
헤카림이 잘 버티는데? 아쉽게 됐네요. 제가 이제 모르가나까지 이성을 붙였네.
야호. 릴뽀조아 각이야? 맞지?
여자랑 눈 마주치면 결혼하나요?
<laughs>
흐웨이나 백스는 좀 괜찮긴 한.
어?
원래 서리가 지금 value가 좋아.
각이야?
이러면은
날카롭게 섰나?
날카로운 정도는 아니야.
둔탁한가요? 어? 슬쩍?
전투봉대도 좋은데 슬쩍하기로 릴보를 많이 가져오긴 해.
어? 먹어야 할 약을 안 먹은 것인가? <laughs> 먹지 말아야 돼. 야, 릴뽀조아 각이다. 물론 아가 안 나오긴 했는데.
몰랐어.
이거 레벨업 치자. 이거 하면은 더 높은 그거잖아.
그런 선택을.
아니 왜? 어차피 똑같은데.
4레벨이 1레벨이 나올 확률이 더 높기 때문이죠. 이런 거에다가 이제 릴리아 바뀌는 순간 이제 아니 업을 왜 또 찍어? 야, 찍어라.
아이,
가서 그냥 요술사 해.
아이, 그 정도 아니야.
이발 뭐 아리도 한 개도 없으면 이미 조졌어 지금 사실. 업을 <laughs> 씨발 업을 이렇게 많이 찍는 릴뽀조아가 어딨어. <clears throat> 아니면 아예 이제
아, 존벌님, 결국 나올 새끼는 나오고 안 나올 새끼는 안 나오는 게임 아니에요?
<clears throat> 흰꾸러미나 대장간 둘 다 괜찮네. 영원한 겨울이 제일 좋은 템이에요. 영원한 겨울은 롤에서 가장, 아니 이 롤체에서 가장 좋은 템이에요.
릴리아, 봐봐, 술수 나오잖아. 100원, 이런 던져주고. 오, 봐봐, 나오잖아. 뭐 나가, 이제. 아, 나오잖아.
음,
어? 슛?
괜찮네. <laughs> 죄송한데 세터리슴 6레벨인데요. 그 사이에 조이랑 뽀삐 찾을 수 있으시죠?
내가 못할 것 같아? 아야, 나 오진무라고. 저 곧 업되는데 이거 맞아요? 그냥 빵원 칠까요?
뭐 그것도 방법일 수는 있는데 참고로 이 덱은 아리도 찍어야 되는 덱입니다. 그냥 6렙까지 그냥 버티고 6렙에서 하는 게 맞죠. 6렙도 1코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근데 왜 나한테 그렇게 겁을 줬어요?
좀 그래서 걔 망했잖아, 씨발. 겁을 준 게 아니라 망한 건 사실이야.
어?
근데
아, 내 1등하고 싸웠는데? 아, 씨발잖아. 너 때문에 지금 내게 안 나오잖아.
공수를 따져보면 저 친구가 너한테 해야 할 말이 아닐까? 아, 저 애벌레 때문에 지금 못 고치겠네 지금 이러고 있겠지.
아, 게임에 집중해.
뭐 11턴 어?
어?
아르카나 왕관? 괜찮은데? 적응형 친구도 주는데?
일단 이거 돌려봐.
이거 고트다.
어?
아니야, 무조건 아르카나.
오!
가장 필요한 거야. 아르카나 상징 뭐 뽀삐를 주던
너 잠깐 가지고 있어라.
뽀삐 주는 게 많을.
일단은 하급 복제 하나 얻었거든요?
<clears throat> 이러면은 그냥 조이 쇼진 하나 더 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이거?
조이를 쇼진을 더 주던, 나라면 조이한테 쇼진 하나 더 줄 듯. 또 세워라 내워라. 릴뽀조와 상대가 있는데도 세워라 내워라. 롤을 칠까요 말까요?
이제 가볼까요? 거기 좀 피하시는 게 어때요?
B가 먼저 먹혔네. 어?
4단계 아르카나?
어? 어 타리까지? 그러면 누누 빼, 누누 빼.
야, 너 나가. 세워라, 내워라.
그럼 스타르카나라. <laughs> 이러면 넣을 게 생겼는데 좀.
씹팽년아, 내려놓으라고. 아, 조이 내려놓으라고.
아, 이래서 안 나왔구나 저희가. <laughs> 다들 씨발 저희 다 부여잡고 있네.
어, 뭐야, 이거.
저는 잘 잡네. 6레벨에.
아, 슬쩍하게 고트인데?
여기
아, 슬쩍 존나 잘하네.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졸업인데. 패닉성 리롤. 멸망전 온. 어, 됐다. 졸업이다.
내가 이겼다. 어?
어?
넌 언제 들어?
진슬쩍하기?
근데 진짜 이거 템 뭐 만듦? 쇼진? 쇼진은 근데 누구한테 줘?
나중에 제라스?
정손?
제라스 제라스 주면 되겠다.
아, 제라스 보기? 아, 어차피 졸업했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업만 잘 찍어서 이제 탈이.
아, 근데 뭔가 R이 스킬 범위가 너무 아쉬운데. 그 진짜 한 명 탁 죽인다네. 이게 릴보야. 이게 실력이야. 이렇게 뽑으면 되는 거야, 결국.
그렇구나.
아, 맞잖아.
<clears throat> 그렇구나.
결국 나올 놈은 나오고 안 나올 놈은 안 나온다. 아, 근데 이번에 상대가 AP가 마법사들이 많아가지고 용발이 더 좋았을 것 같긴 하다. 영원한 겨울보다.
뭐
어? <laughs> 아니, 씨발. <laughs> 솔직하기, 씨.
이러면 업 찍어야지.
아, 이러면 이거 좀 얘한테 줄까? 아니, 슬쩍하기, 씨발, 뭐야, 도대체. 이걸로 지금 얼마 번지 모르겠어. 이걸로 지금 탐켄치 2개 가져왔잖아. 아니, 탐켄치 하나 했다가 타릭 2개.
피지컬 자체는 출중하시네요.
저예요.
총비처럼 이제 개념만 이제
주입하면 되나요? 이 가짜 새끼.
아직 운영이 좀 미숙하네.
죽어라? 어, 잠깐만. 오씨. 이번 판 되게 다 엄대엄이네요. <laughs> 피상태들이.
그러게요. 어느새 1등이 됐네.
이번엔 뭘까? 와, 또 타릭. <laughs> 씨. 아리가 잡을 수 있을까? 저 스웨인을.
잡아.
잡는다고? 약간 고조 사토루 같았어요.
오히려 탱 잡죠.
뭔가 쭉쭉 빠지네요. <laughs>
탱만 되면 잡아.
아이고, 뽀삐가 아주 잘 버티네. 나가.
야, 템이 이렇게 비는데도 이기네. 야, 뭐 세 개를 그냥 굴비 마냥 매달아 놨는데도 빨리 나는 이겨야 한다 이지랄하면서 우리 집 대들보까지 다 팔아먹는데. 재조합기 좀 쓰죠? 무한의 대검 만들어서 돌리면 되겠네.
더 족같은 거 나오면 어떡해.
같은 거 나와도 뭐 탐켄치랑 지금 둘 다 애들이 선택. 오, 이건 상당히 족같은데. 무한의 대검을 바꿨는데 최후의 속삭임을 줬다고? 이거는 레전드 상황 발생이네.
아니야, 오히려 저 반각해! 아, 씨발, 반각해도 뭐해. AP들인데. 야, 야, 머리 존나 숙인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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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잘 가라, <laughs> 씨발.
아, 그딴 거 쓰지 말고.
자석 제거기? 아니, 난 자석 제거기 지금 끌리는 거야.
다들이 뭐 옷다 쓰게 쓸 거 없잖아. 아, 빨리 돌려서 씨발 그 또 넣을 거나 봐 좀.
여기네?
제발. 아까처럼 또 씨발 병신 막 블리츠 크랭크 이런 거 쳐넣지 말고. 저
이러면 타릭 빼도 되지 않을까?
타릭을 왜 빼.
아,
미친 소리 하지 말고 제라스나 찾으라고. 일 존나 잘하고 있는 애를 왜 빼 지금.
1대1이네.
뭐 없냐?
뭐가 좋아? 어, 연운?
어느 녀석 블루.
레전드 상황 발생.
처음을 넣으면 처음 분이 활성화된다는 사실. 짱통이.
뭐 넣을 거면은 고급 짬통인 다이애나가 낫긴 하.
어? 아.
어? 하이 씨발 찾았는데? 레전드 상황 발생.
어?
어? Good.
씨발 끝내겠다. 이번 턴에 끝내겠다.
해야지. 아, 혹시 모르니까 염병하지 마시고 다음 턴을 보세요. 주술 사야 되니까.
이걸로 지면은 그냥 못 이기는 거야.
지지는 않겠다? 내 꼬라지 보니까. 야, 개양하게 왜 이렇게 약해? 아, 아까 걔구나. 소웨이구나.
브브브브브브브브브브브브브 브브브브브브브브. 이게 쩐데요?
진짜 미친 개나네.
난 실력으로 했는데? 아, 다 붙였잖아.
레벨업을 저렇게 하고 그걸 붙여? 아니 근데 슬적으로 4코 이성을 다 붙인 게 말이 안 돼. 그래서 그냥 7렙을 그냥 넘어갔잖아.
그러니까.